기본적인 동기를 우리가 읽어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동기를 읽어내면 시나리오는 대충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걸 보면, 보면 어떤 게 있냐면 현재 북한의 입장에서는 어, 김정은이 등장한 이래로 과거의 김일성과 김정일과는 다른 형태의 어떤 북한을 만들어야 되는 그런 어떤 본인에게서 절박함이 있습니다. 왜? 정통성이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김정은은 어, 김일성은 항일 무장투쟁을 했다는 그런 정통성을 가지고 그걸 인민들에게 강조를 했던 거고요. 김일성의 유산을 이어받는 김정일 같은 경우는 어, 결국엔 천구백구십 년대 뭐 후반에 이제 고난의 행군이라고 부릅니다만, 북한에서 그렇게 부릅니다만, 미국의 봉쇄에 맞서서도 굳건하게 북한을 지켰다는 그런 나름대로 업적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김정일, 김정은 같은 경우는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후를, 뒤를 이어서, 어, 등장을 했습니다만, 정통성이라는 측면에 있어서 업적이라는 측면에서도 둘 중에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는 거죠. 뿐만 아니라 현 상태가 가면 남한하고 북한하고 격차는 점점 더 벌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경제적으로 지금도 아마 이십 배 이상 차이가 날 거고요. 그리고 이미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가 있기 때문에 북한은 이걸 따라잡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판단을 하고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김정은은 스위스에서 유학을 했기 때문에 서구의 그런 경제의 흐름이라든지 사회의 흐름을 알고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죠. 그럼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거기에서 김정일이 결국에는 선택했던 자국을 지키는 방법이 핵이었는데 핵을 가지고 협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핵에 대해서 매력을 느끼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핵을 어떻게든지 제거하고 싶어하는 상대가 있다면 그 상대로부터 가능하면 많은 것들을 가져오려고 하는 딜을 하는 건 당연합니다. 근데 반대로 또 김정은은 이런 측면이 있는 겁니다. 절대로 핵을 포기할 수 없는 이런 어떤 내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북한을, 그러니까 중국을 방문할 때 유감스럽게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보다 훨씬 더 극진한 환영을 받는 게 김정은입니다. 자, 북한 왜 그럴까요? 중국은 유일한 건 핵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국 입장에서 핵을 제거해야 되는 그런 절박한, 어, 핵을 가지고 있을 때, 어, 동북아에 있어서 균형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거해야 된다는 것은 중국과 미국은 이해관계에 일치합니다. 하지만 김정은은 만약에 핵을 뺏겨버린다면 그건 자기가 정말 가장 중요하고 치명적인 하나의 도구를 잃어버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에도 핵을 아마 내놓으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미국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미국의 입장에서는 핵무기 그 자체보다도 미국이 우려하는 것은 아마 아이씨비엠이라고 우리가 쉽게 예상할 수 있습니다. 즉 대륙간 탄도미사일. 핵은 대륙간 탄도미사일이 없으면 핵은 동북아에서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핵이 예를 들면 뭐 그게 한국에 떨어지든 아니면 일본에 떨어지든 또는 심지어 북한, 어, 중국에 떨어지든 미국에서는 사실 관여할 바는 아닙니다. 미국에만 안 떨어지면 되는 거고. 그런 상태에서 핵이 있다는 그 존재보다도 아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이 어, 북한을 가지, 그걸 가지고 있느냐 안 가지고 있느냐가 훨씬 미국으로서는 중요한 이슈가 되는 거고, 그럼 트럼프 입장에서 본다면 아이씨비엠만 제거해버리면 핵을 실제로 발사할 수 없다는 간단한 결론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아이씨비엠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니까 핵을 결국에는 이 남겨둔 상태에서도 미국은 충분하게 딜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근데 한쪽으로 우리가 정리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미국과 어, 북한의 양자의 어떤 이해관계를 놓고 볼 때 북한은 핵을 놓칠 수 없는 상황인 거고, 미국은 핵보다는 아이씨비엠을 제거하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만약에 생각을 한다면, 더구나 트럼프는 기존의 정치인과 달리 비즈니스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또 예를 들면 트럼프는 개인적 이해관계도 있다고 읽히거든요. 왜? 부동산 개발사업자이기 때문에. 그러면 충분히 북한을 오픈시켰을 때, 북한에 들어갈 때 개인적인 자기의 패밀리 비즈니스도 엮을 수 있다는 간단한 결론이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뿐만 아니라 어, 이 년 후에 대통령 선거가 있을 때 아무도 해결하지 못하는 북한의 핵 문제를 해결했다고 하면 이건 노벨 평화상을 받을 뿐만 아니라 강력한 재선 대통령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볼 때는 김정은은 어, 미국의 대통령 선거 시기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고, 그렇게 우리가 본다면 거기에서 뭔가 빅딜을 하려고 생각할 거고, 그렇게 생각하면 이번에 하노이의 회담이라는 것은 중간에 징검다리인 거죠. 그럼 양자가 예를 들어서 할 수 있는 최대치를 본다면, 양자가 이런 상태에서, 즉 북한은 핵무기를 포기할 수 없다, 미국은 어떤 경우에도 미사일은 제거해야 된다, 이렇게 본다면 북한이 핵무기를 보유한 상태에서 미사일 발사 능력, 아이씨비엠 발사 능력만을 동결하거나 폐기하는 이런 모호한 형태의 서로 합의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그리고 핵무기를 제거하더라도 극히 일부만을 제거하고 핵 보유 능력의 일부를 그대로 여전히 남겨두는, 그런 뭐냐면 내용적인 측면에서 또는 형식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먼저 생각한다면, 형식적인 측면에서 예를 들면 종전선언은 서로 서명하지 않더라도, 즉 조약과 종전선언이라는 하나의 조약 형태까지 가지 않더라도 정치적인 제스처로서의 종전선언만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연락사무소를 열거나, 이건 굉장히 쉬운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형식적인 내용의 종전선언만을 하게 되면 언제든지 미국 입장에 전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종전선언을 해버리면 선전포고를 해야 되는데, 종전선언 안 하면, 어, 즉 조약을 맺, 그 사인하지 않으면, 서명하지 않으면 실제로 선전포고를 다시 안 해도 전쟁을 언제든지 가능한 상황이 될 수 있는 거고, 북한을 선제 타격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또 하나 미국하고 이 북한의 북미 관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어, 지금 변수로서 또는, 어, 시그널로서, 어, 척도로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한국에서는 거의 이걸 언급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란의 핵협정입니다.
미국이 이란과의 핵협정을 파기했다는 것은 중국에, 그러니까 중국이 아니라 북한에 이건 엄청난 충격을 주고 있는 거예요. 즉 오바마 정권이나 오바마하고 이란의 지도자가 맺었던, 이란이나 두 미국과 이란이 맺었던 핵협정을, 즉 핵에 대한 어, 즉 핵 확산 금지 협정에 이란이, 이란이 들어왔고, 즉 그건 핵무기 개발을 하지 않겠다는 의도인데 그걸 미국이 불리한 조약이라고 파기를 선언해버려요. 일방적으로. 그래서 유럽은 지금도 그 파기를 수용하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이란에 대해서 경제적 제재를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란은 그 경제 제재 때문에, 즉 석유를 수출을 막아버린다는 것은 이란은 숨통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중국은, 아니 북한은 그걸 보고 있는 겁니다. 즉 미국이라는 존재는 국가와 국가 간에 맺은 조약조차도, 핵 확산 금지 조약조차도 일방적으로 파기해버릴 수 있는 국가라는 불신이 북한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에도 핵은 포기할 수 없는 거죠. 즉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하나의 보호자로서의 핵, 핵무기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현재 동북아의 정세 하에서 또는 남북 간이나 국제적인 어떤 경제적 수준 하에서 북한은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다고 나는 읽히거든요. 거기에서 결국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헌, 그리고 기존의 일 차, 특히 또 하나 거기서 이제 우리가 변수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일 차 싱가포르 회담에서 북한과 미국의 양자가 선언을 했는데 북한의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성의를 보였다고 보입니다. 예를 들면 어, 뭐 이 핵, 핵 그 실험장도 뭐 폭파했고 뭐, 뭐 발사대도 해체했고, 그런데 미국은 아무런 거기에 대한 상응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면 북, 미국은 그걸, 근데 양자의 관점에서 볼 때 미국은 그 부분을 북한의 그런 어떤 어, 그 폐기하고 이런 과정, 해체하는 과정을 일종의 쇼라고 생각하는 거고, 필요 없는 거 그냥 버렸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북한은 성의를 보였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 양자의 갭이라는 것은 너무너무 크거든요. 거기에 트럼프가 가운데 있다고 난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한쪽은 미국의 강경파가 있는 거고 핵무기를 다 폐기해야 된다고 하는 강경파가 있는 거고, 김정은은 그럴 의사가 없는 거고, 그 중간에 트럼프는 미사일 능력, 아이씨비엠을 발사할 수 있는 능력만 제거하면 핵무기 가지고 있어봐야 어디에 쏘겠니라는, 우리 미국은 절대 어, 그 사정권에 안 들어올 거야 라고 믿는, 그래서 미국을 이 삼자, 이 세 개의 관점에서 볼 때 제가 볼 때는 트럼프는 중간파, 볼턴 같은 사람은 한 극단파, 강경파, 김정은이 또 그 반대편에 있는, 그래서 트럼프는 계속 김정은을 유화적인 볼턴, 강경파고 김정은 사이에서 오히려 저는 중재자로서의 트럼프를 생각, 저는 보는 거죠. 그리고 그런데 불행하게도 트럼프가 바로 이란하고요 핵금지 확산 협정, 핵, 핵 확산 금지 협정을 파기해버렸기 때문에 북한은 이걸 보면서 계속 우려, 두려워하는 거죠. 언제든지 자기들하고 맺은 것들이 결국에는 경제 제재가 안 된 상태에서 먼저 핵을 폐기했을 경우에 경제 제재가 그대로 유지된 상태에서 북한을 고립시켜버리면 정말 자멸할 수도 있다라는 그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럼 이런 삼자 이해관계를 다 정리해서 보면 이런 거죠. 최저 서로 간에 트럼프하고 김정은에 있어서 전략적 우리가 파트너로서 본다면 양자에서 최선은 종전에 대한 선언에 대한 조약으로서의 종전선언이 아니고 정치적인 선언으로서의 종전선언을 하고, 그리고 어, 인도적 차원에서 제재라든지 이런 것들을 풀어주고, 실제로 한국이 하고 싶어하는 그런 어떤 금강산 관광이라든지 개성공단 재개를 미국이 좀 묵인해주면서 서서히 이런 어떤 어, 북한이 두려움을 좀 제거해 줄 수 있는, 하지만 여전히 북한은 핵무기를 포기하지 않고 보유하고 있는 이런 상태라고 좀 보여지는 거죠. 근데 저는 어, 북한이 핵무기를 보유하는, 보유한 상태로 북한을 개방으로 이끄는 것도 전 나쁘지 않은 전략이라고 생각하고 어쩌면 훌륭한 전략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북한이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것은 미국이 아니라 중국일지 모릅니다. 중국과 일본이라고 저는 느끼거든요. 특히 어, 북한의 핵무기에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일본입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미국보다 먼저 어, 북일 수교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일본은 중국, 북한에 줄 수 있는 돈을 얼마든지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아이씨비엠이 폐기가 된다더라도 핵이 가장 먼저 타격할 수 있는, 공격할 수 있는 대상은 일본이라고 북한도 느낄 거고 일본도 그걸 느끼고 있을 거거든요. 더구나 핵 공격을 두 번을 받았던 국가이기 때문에 핵에 대한 공포감은 정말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그리고 일본의 자위대는 불행하게도 또는 우리에게는 너무나 다행이게도 북한하고 전쟁을 할 수 있는 수준도 현재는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평화헌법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일본은 북한을 좀 두려워하는 거고, 그렇다면 어, 지금 현재 김정은 입장에서는 어, 자본이 만약 한국에 있어서 투자라든지 자본이 들어오지 않으면 일본을 지렛대로 먼저 일본의 자본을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런 저는 준비도 또는 생각도 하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현재 동북아 외교를 보면 어, 트럼프하고 어, 김정은이 제가 볼 땐 전략적 동맹자로서 서로가 서로가 서로를 필요로 하는 상황이고 어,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 배후에 트럼프의 한 축에는 아베가 어떻게든지 김정은을 끌어들여 가지고 결국에는 어, 일본이 자본이 먼저 들어가는 이런 어떤 시나리오를 만들고 싶어하는 거고, 그런 어떤 이 시나리오 위에서 어, 한국 정부가 어, 북한에 먼저 진입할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고, 이 전체적인 과정을 흐트러뜨리기 위해서 중국이 있는 거죠. 중국과 러시아가. 하지만 어, 중국은 미국보다 훨씬 더 어, 북한의 핵무기에 대해서 우려하고 있고 제거하고 싶어하는, 그래서 그래서 김정은을 극진하게 대접하면서 쭉 얼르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고 저는 보이는 거죠.